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지월동 야생화 여름 꽃들 모종 판매하겠습니다. 반딧불이팜 야생화 꽃농장입니다. 택배 발송은요, 연휴가 끝난 다음 5월 7일부터 가능합니다. 택배비 기본 4,000원이고요. 제주도 7,000원입니다. 나무 전용 박스는 8,000원입니다. 문은요, 꼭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택배 농장 관리로 전화 응대 어렵습니다. 겹 에키네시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버터플라이 키세스 한 포트 16,000원이고요. 레몬드롭 한 포트 16,000원입니다. 스트로베리 앤 크림 한 포트 16,000원이고요. 밀크쉐이크 한 포트 16,000원입니다. 네 포트 한꺼번에 사실 경우는요, 할인해서 60,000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씩 구매할 경우에는요, 16,000원입니다. 이번에 판매하는 겹 에키네시아들은요, 제가 심어보고 가장 예쁜 아이들만 지금 판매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아주 탐스럽고 고급진 에키네시아들이죠. 노지월동도 너무나 잘 되고요. 추위에도 아주 끄떡없이 잘 성장을 한답니다. 에키네시아는요, 땅에다 심어주시면요, 이렇게 풍성한 꽃들을 보여주는데요. 꽃들이 아주 탐스럽죠. 색감도요, 너무 진한 색만 심어 놓았더니 조금 탁하게 보여서 이렇게 연한 색깔들 섞어 심어 보았습니다. 왜성 국수나무이고요. 매직볼 한 포트 20,000원입니다. 요즘 정원의 트렌드는요, 꽃도 예쁘지만요, 잎이 계절마다 바뀌는 이러한 나무들을 선호들 하고 계시죠. 잎의 색상이 계절마다 바뀌는 매직볼 국수나무입니다. 매직볼 국수나무 꽃도 이렇게 어여쁘게 피워주고요. 내한성은 영하 34도까지 월동 가능하고요. 최고의 관목상을 받은 매직볼 국수나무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아주 튼튼합니다. 쉬땅나무 샘 한 포트 20,000원입니다. 날씨가 추울 때는요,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요. 여름에는 옥색을 유지하다가 가을이 되면 다시 빨간색으로 물드는 쉬땅나무 샘이죠. 봄과 가을에는 쉬땅이 꽃 역할을 해주죠. 고사리 같은 잎도 아주 귀엽고요. 관목으로요. 키는요 1.5 정도 자라고요. 꽃도 이렇게 하얗게 꽃을 여름에 피워준답니다. 쉬땅나무 키우는 방법은요, 양지 반음지에서 잘 자라고요. 배수가 잘 되는 촉촉한 땅을 좋아합니다.
내한성 온도는요, 마이너스 28도까지 가능합니다. 미스김 라일락 한 포트 2만원입니다. 묵은둥이 모종이고요. 제가 정성껏 키운 3, 4년생 된 모종입니다. 이렇게 다간형으로 꽃을 많이 볼 수 있도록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외목대로 키우셔도 아주 예쁜 수형이 잡혀지는 미스김 라일락이죠. 미스김 라일락 현재 모종 상태는요, 꽃망울을 터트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목대는 3개, 4개짜리도 있고요. 4개, 5개짜리도 있고요. 다간형으로 키우시려면 굳이 자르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외목대로 키우고 싶다면 가지 하나만 남겨주시고 잘라주시면 되겠죠. 공조팝 한 포트 14,000원입니다. 덩글덩글 귀여운 꽃들이요. 이렇게 몽글몽글 많이도 맺혀 있죠. 화이트와 노란색의 수술이 절묘하게 아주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공조팝은 꽃이 얼마나 많이 달리는지 줄기가 이렇게 늘어지도록 꽃을 피워줍니다. 공조팝은요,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병충해도 없고요. 살짝살짝 늘어지는 느낌이 좋으시다면 공조팝 추천드리겠습니다. 공조팝은 화이트색을 띄우기 때문에 정원의 어떤 꽃들과도 아주 잘 어울리죠. 현재 모종 상태는요, 15cm 포트에 심어져 있고요. 3, 4년 묵은둥이 공조팝 모종입니다. 왜성 병꽃이고요. 빅러브입니다. 한 포트 2만원이고요. 빅러브는 초록색 잎과 찐 핑크색의 꽃을 피워줍니다. 왜성종답게요. 키는 그리 많이 크지 않고요. 초록색 잎과 핑크색 꽃이 아주 절묘한 조화를 이루죠. 꽃도 많이 오는 편이고요. 현재 꽃대 물고 있습니다. 빈티지 병꽃 한 포트 2만원입니다. 빈티지 이름답게요. 색감이 아주 세련되어 보이죠. 잎도요 약간 빈티지 느낌을 띄우고요. 꽃도 화이트와 핑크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잘 어우러져 꽃을 피워주죠. 그래서 인기가 아주 많은 빈티지 병꽃이고요. 현재 꽃에 물고 있고요. 키도 역시나 왜성종이라 크게 자라지 않습니다. 키가 그리 크지 않게 자라기 때문에요. 화분에 심으셔도 아주 아름다운 모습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우기도 그리 까다롭지 않는 병꽃 시리즈였습니다. 클레마티스입니다. 핑크와 빨간색 여러가지 색상을 저는 혼재해서 이렇게 심어 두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빨간색이 단연 눈에 돋보이죠. 여름에 포인트로 빨간색이 눈에 확 들어오기도 하고요. 현재 빨간색 아주 찐 빨강입니다. 한 포트 2만원 판매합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꽃대 물고 있습니다.
클레마티스 중 흑 빨강색이 귀한 편이어서 많이들 찾으셨죠? 지금 꽃이 피었는데요. 정말 새빨간 꽃이 피어줬네요. 현재 이렇게 꽃대 물고 있고요. 다음은요, 난장이 으아리 한 포트 2만원입니다. 난장이 으아리는요, 키가 그렇게 줄기를 쭉쭉 타고 올라가지 않고요. 화분에서 키우는 용도로 하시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클레마티스 줄기를 쭉쭉 타고 올라가는 아래에 난장이 으아리들 심어주시면요, 아래도 풍성하고 위에도 아주 풍성한 클레마티스 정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난장이 으아리 색상은요, 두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진보라와 연보라 이렇게 투톤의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거치대를 활용을 하여서요, 줄기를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쉽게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원형 모양의 거치대가 있으니 따로 줄기를 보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요, 될 듯 합니다. 난장이 으아리의 가장 큰 특성은요, 줄기를 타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땅에 붙어서 자라는 난장이 으아리죠. 이 정도 거치대면 충분히 타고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대로 심어주시면 아주 예쁜 난장이 으아리 키울 수 있고요. 난장이 으아리는요, 줄기가 해마다 단단해져서 관목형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난장이 으아리는 단정하게 자라기 때문에 아주 선물로도 그만이죠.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로 참 많이들 사가지고 가셨는데요. 포트 구매하실 경우에는요, 6만원에서 할인 54,000원 판매하겠습니다. 카멜레온 겹찔레장미 한 포트 28,000원입니다. 카멜레온 겹찔레 장미는요, 색상이 주황색으로 피었다가 빨강으로 피었다가 화이트 톤도 들어가고요. 색깔이 아주 많이 변화무쌍하죠. 화이트 그라데이션이 살짝 들어가면서요, 꽃이 더욱더 풍부한 색감을 보여주죠. 현재 모종 상태인데요. 대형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주 묵은둥이 모종이랍니다. 찔레 장미이고요. 찐 핑크이고요. 한 포트 25,000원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대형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색감이 아주 진한 색 핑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찔레 장미는 병충해에 강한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진딧물도 덜 끼고요. 키우기가 아주 쉬운 찔레 장미입니다.
미니 찔레장미 한 포트 18,000원입니다. 약간 살몬색 그리고 핑크색이 섞여 있고요. 꽃이 피면 아주 장미 화형을 닮았고요. 작은 꽃망울들이 다글다글 꽃을 피워주는 모습이 아주 사랑스러운 미니 찔레장미입니다. 미니 찔레장미요. 제가 몇 년 동안 노지에 그냥 던져놓아도 죽지도 않고요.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자랐습니다. 레이디 마타하리 수국 한 포트 28,000원입니다. 빈티지스럽게요. 꽃 색상이 아주 블루와 핑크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아주 고급진 느낌을 주는 마타하리 수국이죠. 꽃 피는 시기는요, 7월부터 10월까지 지속적으로 꽃을 개화하죠. 수국은요, 토양 산도에 따라서 파란색과 핑크색이 필 수가 있습니다. 전년지, 당년지 모두 꽃을 본 후에 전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조금 고급스러운 수국을 찾으신다면요, 레이디 마타하리 수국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리온 숙근 제라늄 한 포트 24,000원입니다. 보라와 파랑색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요. 너무나 예쁜 색감이죠. 제라늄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많으시죠. 하지만 노지월동 되지 않는 점이 늘 아쉬웠죠. 하지만 숙근 제라늄 오리온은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된답니다. 한번 심어 놓으시면 해마다 꽃을 보여주죠. 금꽁의 다리 님버스 핑크 한 포트 22,000원입니다. 꽃은요 아주 탐스럽게요 피워주고요. 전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폭죽이 터지듯이 꽃이 이렇게 팡팡 터져주는데요. 전국 노지월동 가능하고요. 꽃이 아주 탐스러워서 인기가 많은 님버스 핑크 금꽁의 다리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아쉽지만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러시안 세이지 세 포트 15,000원입니다. 러시안 세이지 세 포트 15,000원입니다. 보라색의 작은 꽃들이요, 줄기 끝을 따라 촘촘하게 꽃을 피워주죠. 노지월동 영하 30도까지 가능하고요. 또한 향기가 허브향을 강하게 풍겨주는데요. 그래서 아주 향기가 향기롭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러시안 세이지는요, 꽃이 피면 이렇게 한 덩어리처럼 보여주는데요. 그 느낌이 아주 풍성하고 청량감을 더해줍니다.
러시안 세이지는요, 추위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약간 건조하게 키워주시면 될 듯 합니다. 수큰 블루세이지 4포트 16,000원입니다. 수큰이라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보라색의 꽃을 이렇게 층층이 따라서 꽃을 피워주죠. 또한 허브식물이라 향기가 아주 향기롭고 좋습니다. 수큰 블루세이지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고요. 씨앗으로 발아도 잘 되고요. 씨앗이 연글면 가을에 땅에 툭툭 쳐주시면 내년 봄에 씨앗이 발아가 된답니다. 색상은요, 화이트와 청색 두 가지 판매하겠습니다. 모종도요, 청색 3개, 화이트 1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와인컵 지손이 15cm고요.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와인컵 지손이는요, 이렇게 약간 늘어지면서 크는 성향이 있고요. 그래서 약간 언덕진 곳이나 높은 화분에서 키우시면 살짝 살짝 늘어지면서 예쁘죠. 또한 저는요, 지지대를 세워서 이렇게 묶어서 키워주는데요. 그러면 더욱더 풍성한 모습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인컵 지손이 아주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씨앗이 떨어져 자연 발아 가능합니다. 와인컵 현재 묵은둥이 모종이고요. 줄기를 쭉쭉 내고 있습니다. 만첩 빈돌이 15cm고요. 한 포트 18,000원입니다. 만첩 빈돌이는요, 꽃을 피면 이렇게 겹으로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요. 화이트와 찐핑크, 연핑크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아주 화려합니다. 만첩 빈돌이 또한 노지 월동 아주 잘 되고요. 한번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풍성하게 나무처럼 자라죠. 지금 꽃대를 이렇게 다글다글 물고 있는데요. 꽃이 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묵은둥이 모종입니다. 목마가렛 4포트 10,000원입니다. 세일 판매하겠습니다. 색상은요, 노란색, 화이트, 핑크, 투톤 핑크 등등 섞여 있고요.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빨간색도 있네요. 겹, 화이트 등등 함께 섞어서 심으시면요, 아주 화려한 정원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목마가렛은요, 이렇게 외목대로 키워도 아주 예쁘죠. 실내에서는요, 이렇게 화분에 심으셨어요. 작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색상은요, 랜덤으로 보내드리니 지정하지 말아 주시고요. 세일 판매할 때 많이들 업어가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하이브리드 정량풀 한 포트 18,000원입니다.
청색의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정량풀 아주 인기가 많죠. 별꽃처럼 꽃이 피어나고요. 꽃 색상이 얼마나 청량감을 주는지요. 또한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키는 60cm 정도 자라고요. 옆으로도 풍성하게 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여름에 아주 푸른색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시원한 정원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키우기 그리 까다롭지 않고요. 이국적인 정원의 모습을 꾸미고 싶다면 하이브리드 정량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꽃대 물고 있습니다. 미나리 아제비 4포트 12,000원입니다. 요즘 미나리 아제비 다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아주 노지 월동이 잘 되고요. 키우기 그리 까다롭지 않고요. 꽃잎이 아주 반짝반짝거리면서 윤이 나죠. 이 아제비는요, 군락으로 심어주시면 아주 멋진 정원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모습이고요. 꽃대는 자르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성 샤스타 마돈나 한 포트 15cm고요. 12,000원입니다. 왜성은요, 키가 30cm 내외로 자라고요. 아담하게 자라기 때문에 절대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꽃도 또 얼마나 많이 피워주는지요. 화분에 키우셔도 아주 멋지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노지에 심으셔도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만들어주죠. 현재 15cm 포트에 밥이 아주 꽉 찼습니다. 꽃대 곧 물릴 듯 합니다. 루피너스 4포트 16,000원입니다. 루피너스 한 포트에 8,000원씩 판매하던 것을요, 한 포트에 4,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루피너스는요, 2년차가 되면 이렇게 한 포트가 웅장하게 성장을 해주고요. 씨앗이 가을 되면 맺히는데요. 씨앗을 채취하셨다가 봄에 씨앗을 뿌려주시면 이렇게 한밭대기 루피너스 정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루피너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밥이 꽉 찼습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꽃대에 물고 있는 것도 있고 아주 상태가 좋은 루피너스입니다. 벼룩 울타리 그라스입니다. 4포트 14,000원입니다. 꽃은요, 하얀색 꽃을 피워주고요. 수술이 아주 매력적이고 예쁘죠. 벼룩 울타리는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되고요. 배수가 잘 되도록 심어주시면 키우기 무난합니다. 잎은 그라스인데 꽃은 반전의 매력, 화이트와 수술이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벼룩 울타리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실잔대 4포트 16,000원입니다. 잔대라는 이름이 붙으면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되는 꽃이고요. 생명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노지에 심으셔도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모종의 꽃대를 이렇게나 많이 올려주는데요. 그 모습이 참으로 사랑스럽고 귀엽답니다. 실잔대 1차 품절되었다가 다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1차 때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 서둘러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노지에 심으셔도요, 이렇게 아주 잘 성장을 하죠. 실잔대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스토케시아 흰색과 보라 4포트 16,000원입니다. 화이트 색상은요, 약간 꽃이 피면 핑크빛을 살짝 띄우는 화이트 색상이고요. 여러분, 화이트 색상이 있어야지만 다른 꽃들이 더욱더 돋보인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정원에 화이트 색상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너무 진한 색감이 있다면 화이트 색상 적절하게 섞어서 정원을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보라 스토케시아입니다. 보라와 화이트 함께 심어주시면 더욱더 다채로운 색감을 즐길 수가 있고요. 둘이 조화가 아주 잘 되죠. 깨끗한 화이트와 보라 꼭 함께 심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토케시아는요, 전국 노지월동 가능하고요. 키는 30에서 40cm 정도 자랍니다. 현재 모종 상태 묵은둥이라 아주 튼튼하죠. 보라와 흰색 따로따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흰색 모종이 훨씬 더 튼튼합니다. 씨앗 타종이라 가끔 꽃이 피면요, 보라와 흰색 섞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셔요. 겹 깃털동자입니다. 15cm고요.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겹 깃털동자 꽃이 피면요, 얼마나 화려하고요. 그 꽃 모양이요, 보슬보슬 동글동글 하면서 귀여운지 모른답니다. 눈길을 확 사로잡는 겹 깃털동자이죠. 깃털 동자도요, 노지월동 잘 되고요. 뿌리 번식으로 가능합니다. 겹 깃털 동자 모종은 그리 흔하지 않는데요. 한번 심어 놓으시고 매년 꽃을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홑 깃털 동자입니다. 세 포트 12,000원입니다. 홑 깃털 동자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들 계시죠. 그라스와 아주 잘 어울리고요. 꽃이 피면 얼마나 별 모양처럼 다글다글 피어주는지요. 그 모습이 아주 환상적이랍니다. 하늘하늘 거리고요. 기분이 좋아지는 깃털 동자이고요. 씨앗도 잘 발아가 되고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되죠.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묵은둥이 모종이라 아주 튼튼합니다. 꽃대는 자르고 보내드릴게요. 고산 초롱꽃 4포트 16,000원입니다.
이런 보라색 꽃을 얼마나 많이 피워주는지요. 색감도 아름답고요. 꽃도 아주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죠. 고산이라 하면 월동이 아주 잘 된다는 뜻이죠. 노지에서 월동 아주 잘 됩니다. 또 그리 많이 크지 않고요. 30에서 40cm 정도 자라고요. 앞줄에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청강 초롱꽃 3포트 15,000원입니다. 보라와 청색의 절묘한 색감이 아주 특이하고 청량감을 더해주죠. 초롱꽃 중에 꽃송이가 제일 클 듯 하고요. 꽃송이가 시원시원하고요. 또한 여름에 청량한 청보라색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포인트가 되죠. 청강 초롱꽃 또한 노지월동 아주 잘 되죠. 서너 포트 정원에 심어주시면요. 해마다 포기가 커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많은 꽃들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청강초롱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리아트리스 3포트 12,000원입니다. 리아트리스는요, 솜방망이처럼 위로 쭉쭉 올라가면서 꽃을 피워주고요. 꽃대가 워낙 단단하여서요. 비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 절대 쓰러지는 법이 없죠. 키가 크기 때문에요. 뒤쪽 라인에 심어주시고요. 그라스와 함께 심어주시면 아주 찰떡궁합으로 잘 어울립니다. 노지월동 아주 잘 되고요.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정원의 이국적인 모습을 연출하고 싶다면 리아트리스 추천드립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밥이 아주 좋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스타티스 베토니 4포트 14,000원입니다. 스타티스 베토니 또한요. 꽃이 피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연출해주고요. 노지 월동 아주 잘하고요. 해가 갈수록 이렇게 풍성풍성해진답니다. 튼튼하게 자란 모종에서요. 꽃들을 이렇게 수없이 올려주죠. 그 모습이 아주 아름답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솔나리꽃 두 포트 10,000원입니다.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의 희귀종이죠. 꽃은요, 핑크색 꽃을 피워주고요. 위로 싹 말려 올라간 모습이 아주 예쁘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어주시고요. 반 그늘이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화이트 바늘꽃 4포트 14,000원입니다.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는데요. 화이트 바늘꽃 없으면 섭섭하시죠. 순백색의 화이트 꽃을 피워주는 바늘꽃이죠. 흰색 바늘꽃은요, 아주 월동이 잘 됩니다. 한 번씩 잘라주시면 아담하게 키울 수 있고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너무나 튼튼하죠.
분홍 안개꽃 세 포트 15,000원입니다. 겹으로 이렇게 피어나고요. 꽃이 피면 정말 눈이 아찔할 정도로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죠. 키는요 50에서 60cm 정도 자라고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됩니다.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더니요, 한 다발 꽃을 선물 받은 기분이죠. 안개꽃은요 잘라주셔야 겨순이 많이 터져서 풍성하게 꽃을 피웁니다. 택배시 줄기를 잘라서 보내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늬 뻐꾹나리 4포트 14,000원입니다. 꾹새의 앞가슴에 있는 반점과 닮았다 하여서 뻐꾹나리가 되었죠. 이름도 참 예쁘죠. 나리꽃에 뻐꾸기 닮았어 해서 뻐꾹나리고요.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고요. 노지월동 아주 잘 됩니다. 아주 예쁜 뻐꾹나리 보호종이죠. 우리 꽃 보호종 많이 심어주시고요. 현재 모습입니다. 털 도끼와 드래곤 세 포트 12,000원입니다. 털 도끼는요 납작분에 심어서 키워주시면 되시겠고요. 배수가 잘 되도록 심어주시면 무리 없이 노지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꽃이 피면요 이름답지 않게요 꽃이 얼마나 앙증맞고 화려한지 모른답니다. 작은 꽃망울을 어쩜 이리도 쏙쏙 올려줄까요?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죠? 털 도끼와 드래곤 현재 모종 상태에서 꽃대에 올리고 있습니다. 알프스 안개패랭이 4포트 14,000원입니다. 알프스 안개패랭이는요 키가 작은 편에 속하고요 10cm 내외로 자라죠. 이렇게 납작분에 심어주었더니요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요. 노지 월동도 아주 잘 되는 고양이 알프스이죠. 알아서 월동도 잘하고 잘 크는 알프스 안개패랭이입니다. 빨간색 터플 4포트 14,000원입니다. 터플 중에 색감이 가장 강렬한 빨간색 터플이죠. 어쩜 이리도 색감이 예쁠까요? 터플은요 허브과 식물이어서 아토피 아주 좋고요. 터플은요 생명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절대 잘 죽지 않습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묵은둥이 모종이라 아주 튼튼합니다. 숙근 코스모스 핑크 4포트 14,000원입니다. 색상은요 핑크, 노랑, 빨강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핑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는요 20에서 30cm 정도 자라고요. 핑크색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주죠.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생명력이 아주 강합니다. 숙근 코스모스 노란색 문빔이라고 하죠. 4포트 14,000원이고요. 동그란 수형을 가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밤에 보면 더욱더 예쁜 문빔이죠. 달링카 친구여서 그럴까요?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숙근 코스모스 종류들은요, 키우기 그리 까다롭지 않습니다. 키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원 앞줄이나 중간쯤에 심어주시면요, 꽃도 오랫동안 피워주고요, 관리도 아주 편안하죠. 숙근 코스모스 썬빔 4포트 14,000원입니다. 숙근 코스모스 핑크, 노랑, 빨강 소개해드렸고요. 키우기도 쉽고요. 꽃도 오래 피는 숙근 코스모스들 꼭 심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베스크 펜스테몬이고요. 빨간색 3포트 12,000원입니다. 펜스테몬 중에요, 꽃송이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고요. 빨간색에 화이트 테두리가 살짝 들어가서 아주 화려하죠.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펜스템은 보라색이고요. 4포트 16,000원입니다. 신비로운 보라색의 펜스테몬 꽃이요. 이렇게 다글다글 피워주고요. 보라색이라 정말 신비롭게 생겼죠. 여러분 핑크 펜스테몬 많이들 키워보셨죠? 하지만 이번에는 보라색 펜스테몬도 한번 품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토종 할미꽃 3포트 15,000원입니다. 토종 할미꽃들 많이들 찾으셨는데요. 정감이 있고 추억이 있는 꽃이죠. 토종 할미꽃 색감이 빨갛게 아주 예쁘죠. 토종 할미꽃은요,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원래 꽃대 물었던 토종 할미꽃 모종 판매하겠습니다. 꽃은요, 시들 수도 있습니다. 백산 풍로초 3포트 12,000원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지고 장기 개화를 하는 백산 풍로초이죠. 색감도 어쩜 이리도 연핑크 이렇게 사랑스러울까요? 현재 꽃대 물고 있습니다. 백산 풍로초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고요. 근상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